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세종시에 가요. 국책과제 같은 게 있는데 심사를 하는 일을 위촉을 받아가지고요. 이제 심사를 하러 세종시에 지금 가고 있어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좀 얘기를 많이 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근데 분량 때문에 좀 나눠서 해야 되기는 할 것 같아요. 주식 투자를 달러 투자처럼 하려고 했으나 문제점이 발생을 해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달러 투자를 하던 당시에 달러 통장이 여러 개가 있었어요. 거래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달러 통장을 여러 개를 관리하고 있었는데, 달러 통장에 보면은 달러를 매수 매도할 때마다 각각의 이제 이거는 전신환으로 산 달러다, 이거는 현찰로 산 달러다, 이것은 현찰로 입금한 달러다, 뭐 이런 식으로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달러 통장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이런 생각이 든 거죠. 물론 뭐 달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통장을 나누거나 하는 게 별 필요가 없을 만큼 간단한 구조로 투자를 할 수 있었지만, 주식 투자를 이렇게 달러처럼 계좌를 나눠 가지고 관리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제가 17만 원에 이마트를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16만 원에 매수를 또 하게 되면 그게 합해져서 HTS에 나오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 매수 물량은 와이프의 계좌로 매수를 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계좌가 분리가 돼 있으니까 일단 섞이지 않겠죠. 와이프가 산 이마트하고 제가 산 이마트는 분리가 돼 있겠죠. 당연하죠, 그거는. 매수한 사람이 다르고 매수한 가격도 다른 거예요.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16만 1,000원이라는 가격이 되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17만 원에 산 제가 산 이마트죠. 여전히 장기 투자를 진행하면 되는 거고요. 자, 똑같은 종목을 거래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이 생기죠. 매수 가격이 다르기 때문일 거예요. 와이프는 싸게 샀기 때문에 16만 5천 원에서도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지만 17만 원에 이마트를 산 저는 17만 원 이상이 되어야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런데 제 아들은 만약에 이마트를 15만 원에 샀다라고 가정을 해봐요. 우리 아들은 16만 원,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수익도 손실도 아닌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계좌를 나누어 투자를 하게 되면 내가 원했던 달러 투자와 같은 시스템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의 증권사에 여러 개의 주식 계좌를 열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방식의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의 계좌로 분산해서 주식 투자를 하게 됩니다. 다중인격이라고 하잖아요. 예, 뭐 자아가 분열됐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고요. 내 마음속에는 두 명의 분열된 자아가 있어서 한 명은 장기 투자, 가치 투자, 그리고 10%, 20% 그런 큰 수익을 노리는, 연간 10%, 20% 정도의 수익이면 자산 증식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뭐 그런 규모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1번 계좌, 즉 1번 투자 자아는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하는 투자자로 스스로 마음을 먹게 되고요. 그리고 2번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달러 투자할 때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0원의 수익도 만족했던 것처럼 작은 수익에도 만족할 수 있는 욕망에 충실한 그런 투자자가 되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2번 계좌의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작은 현금 흐름을 계속해서 창출해내는 그런 역할을 맡게 된 거죠. 결국 이 방식이 발전을 해가지고 계좌를 총 7개를 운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1번 계좌는 여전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진행을 하고요. 2번, 3번, 그리고 이제 7번까지의 계좌들은 욕망에 충실한 단기 트레이딩을 통해서 현금 흐름을 창출시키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마트도 제가 지금 비슷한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1번에 산 이마트는 17만 원에 다소 지금 기준으로는 되게 높은 가격에 산 거죠. 지금 그 수익률이 마이너스 20% 정도 수준이니까요. 하지만 2번 계좌는 1번 계좌보다 훨씬 싸게 이마트를 매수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손실이기는 해요. 그런데 3번 계좌에 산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손실이 크지 않아요. 장이 좋으면 하루만 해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이죠. 어제 약간의 반등이 있었어요. 뭐 보이지 않을 만큼의 약간의 반등. 4번 계좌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던 것처럼 최저가에 매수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엊그저께 이제 약간의 반등이 있었는데 그 약간의 반등에 수익 실현을 했어요. 자, 너 17만 원에 산 것도 있고 16만 원에 산 것도 있고 이렇게 많이 있으면서 그 작은 수익에 지금 수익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17만 원에 사고 16만 원에 산 이마트들은 손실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이마트가 17만 원대에서 바닥을 형성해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미 이마트는 제가 여러 번 수익을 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17만 원 정도가 이마트의 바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가격대에서 행보를 했을 때 저는 이제 수익을 내고 있었어요. 사면 오르고 팔면 내리는 일을 이제 계속 반복을 했거든요. 17만 원대 이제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이제 등락을 거듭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여러 차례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현재 저한테 이제 손실 상황이긴 하지만 아마 전체로 따져보면 그렇게 큰 손실은 아닐 것 같아요. 만약에 현재 기준에서 그 수익 실현을 한다라고 해도요. 기다릴 수 있는 뭐 그런 여력이 되는 거죠, 말하자면. 자, 이 투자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이 그 멘탈 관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의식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제가 만약에 17만 원에 이마트를 전량을 매수를 하고 15만 원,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20% 정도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하루에 1%, 2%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요즘. 이런 식으로 도대체 얼마를 기다려야 내 손실이 만회가 되느냐. 그러니까 수익을 얻는다라는 마음은 이 정도 수준이면은 거의 이제 사라질 때쯤이 된 거죠. 20%의 손실을 만회하는 거가 이제 목표가 되고, 추가로 20%의 수익을 내는 거는 이제 먼 나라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추가 매수를 계속 했잖아요. 2번 계좌에서 16만 원에 산 이마트가 있고, 3번 계좌에 15만 원에 산 이마트가 있고요. 이런 식이 되면은 15만 원에 산 이마트는 수익을 만들 수 있을 만큼의 기다림, 시간이죠. 기다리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연하죠. 조금만 오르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이마트가 제가 15만 원에 마지막 추가 매수를 한 이후에 15만 5천 원이 되고 16만 5천 원이 되고 17만 원 이상이 되면 아주 좋은 그림이 되겠죠. 17만 원 이상이 될 때까지의 기다림의 시간이 지루하거나 어렵지가 않은 거죠. 만약에 15만 원대에서 박스권에 갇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17만 원에 산 이마트하고 16만 원에 산 이마트는 그냥 주식을 좀 비싸게 산 애들인 거예요. 1번 계좌하고 2번 계좌는 아마 1년을 기다려야 될지 2년을 기다려야 될지 뭐 기약할 수도 없고 되게 힘든 상황이겠죠. 그런데 3번 계좌에 주식 투자를 한 이놈은 15만 2천 원 했을 때 수익 실현을 한번 하고, 다시 15만 원으로 내려왔을 때 또 매수를 하고, 다시 15만 2천 원에 매도를 하고, 뭐 이런 과정이 몇 번 되풀이 될지 모르는 거죠. 기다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3번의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달러 투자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1,000원에 산 달러, 900원에 산 달러, 800원에 산 달러가 되게 힘든 상황이더라도 600원에 산 달러는 계속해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기다리다 보면은 언젠가 700원, 800원, 900원, 1000원이 돼서 1000원에 산 달러도 언젠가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뭐 이런 구조가 나오는 거죠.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좌를 총 7개로 나누어서 관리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마트는 현재 제 기준으로는 한 4번 계좌까지 이제 매수를 한 상황이에요. 1번, 2번, 3번 계좌에 매수가 되어 있는 그 이마트들은 지금 이제 되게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17만 원 이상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지금 15만 원 그리고 14만 원대에서 매수한 투자자들은 엊그저께도 작지만 수익을 얻었고요. 그리고 오늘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어떤 그 욕망에 충실한 이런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 그 세부적인 규칙들이 존재해요. 예를 들면은 뭐 최초 매수 물량과 추가 매수 물량의 비율이 어떻게 돼야 되는가. 이제 제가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멘탈의 흔들림을 가장 적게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가 됐죠. 세부적인 이런 노하우들도 앞으로 여러분들께 하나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